어묵 우묵 YMPM. 어제의 묵상, 오늘의 묵상. Yesterday Meditation, Today Meditation. 오늘의 본문은 마태복음 16장 1절로 20절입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서 오는 표적 보이기를 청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굳겠다 하나니 너희가 천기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저희를 떠나 가시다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제 떡 가져가기를 잊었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신대 제자들이 서로 의논하여 가로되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가라사대 믿음이 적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의논하느냐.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떡 5개로 5,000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바구니며 떡 7개로 4,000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주리이던 것을 기억지 못하느냐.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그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가라사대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가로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떠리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가라사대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을 경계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오늘은 나의 이성으로도 예수님이 구원자라는 것을 알 수 있다 라는 제목으로 묵상을 나눕니다. 오늘 본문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 즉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에게 하늘로서 오는 표적을 여전히 보여달라고 한다. 이제까지 예수님은 구약의 예언자들 예를 들면 이사야가 장차 오실 메시아는 소경의 눈을 뜨게 하며 귀머거리의 귀가 열리게 하실 것이란 35장 5절 말씀대로 메시아로서 표적을 이미 보여줬음에도 또 하나님의 사자로서의 표적을 구하고 있다. 저들은 숱한 이적을 보았음에도 예수님이 인류의 구원자이심이 믿어지지 않았지만 베드로는 예수님을 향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알고 고백했다. 예수님은 이 고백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즉 하나님이 베드로에게 알게 하셨기에 가능한 것이라고 가르치셨다. 종교 지도자들의 깊이 있는 통찰과 이성으로는 예수님이 위대한 선지자 정도로 생각할 수 있겠지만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자 하나님의 아들 되심까지는 깨달을 수 없는 것은 기독교는 전적으로 계시의 종교이기 때문이다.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라는 베드로의 고백은 인간의 지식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운 성령의 역사로 가능한 것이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과 민족과 열방에 이르기까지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 나의 왕이심이 믿어지게 하셔야 믿어지는 것이다. 성령께서 알게 하셔야, 믿게 하셔야 깨닫고 고백하게 되는 것이다. 오늘의 적용은 첫 번째로 구원의 확신이 없는 아무개에게 성령의 역사하심을 구하기. 두 번째로 내가 앞서 나가기보다 나의 구원자 예수님께 시선을 드리기. 오늘의 기도. 오 나의 하나님, 당신의 영으로 우리 가족과 이웃, 민족과 열방 가운데 예수님만이 우리의 영원한 구원자이시며 하나님의 아들 되심이 믿어지게 하옵소서.
Oh my God, in your spirit, let us believe that Jesus is our eternal Savior and the Son of God among our families, our neighbors, our nations, and nations.